구독과 좋아요는 방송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 모두 모두 대박나시길 기원합니다.
안녕하세요. 바른선생입니다. 1080회차 로또 1등 번호 예상 진행을 좀 해보겠습니다. 이번에는 뭐 수동 번호들이 많이 나왔네요. 일단 복기를 잠깐 후에 빠르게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가 저번 주에 지금 자료를 좀 잘못 올려 갖고 표기가 좀 잘못됐죠. 1080회가 아니고 1079회인데 표기가 잘못돼 갖고 하여튼 죄송합니다. 일단 여기 1079회고 1079회인데 지금 잘못 올려서 그렇게 됐습니다. 사과드립니다. 그리고 일단 1079회차의 어떤 특징이라고 하면 일단 전체 번호, 그러니까 1번 때부터 시작을 해서 40번 때까지 전체 번호대가 골고루 나오다 보니 결과를 보면 자동은 4명, 그죠? 수동은 5명, 반자동 없고요. 그리고 이웃수는 37번 하나 나왔죠. 나머지는 나오지도 않았고, 2월수도 안 나왔고, 장단기 미출수도 안 나왔고, 그죠? 하여튼 중요한 거는 번호대들이 골고루 흩어졌다. 그래서 수동번호 찍으신 분들이 아마도 잘 번호들을 선택을 해서 찍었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그러니까 번호대들이 많이 나온 이유는 이제 3주면에서 얼마 되지 않는 숫자들이 많이 나왔다는 거죠. 4번, 그죠? 8번, 뭐 24번, 그리고 45번, 그리고 또 37번도 있죠. 그러니까 무려 3주 미만, 얼마, 뭐 3주 미만에 있는 숫자가 무려 5개나 나왔다는 거, 그죠? 예, 상당히 좀 많이 나왔다. 그러니까 반복되는 숫자, 그리고 얼마 되지 않은 숫자들이 수시로 나온다, 이런 생각을 좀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18번 이거 나왔죠? 18번 8주 미만 18번 나오고 나머지는 뭐 나오질 않았고요. 그래서 이번 1079회차는 그래도 수동번호들 찍으신 분들이 많기 때문에 조합하기는 오히려 좀 좋았다, 이런 생각을 갖습니다만, 제가 예상한 거는 뭐 나오질 않아서 뭐 실패작이다, 그리고 자리도 잘못 올렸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 일단은 1080회차 빠르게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1080회차에 일단은 뭐 특징적인 건 없고요. 먼저 단독으로 나온 번호들, 지금 현재 이 번호들이 4번, 뭐 8번, 18번 골고루 나왔죠. 24번, 37번, 45번인데 실제로 이게 약 한 1년 동안 통계 중에 단독으로 나온 숫자들, 예를 들어서 여기 있죠. 4번. 4번은 뭐 한 차례밖에 없죠. 다른 1번 때와 같이 나온 경우는 있어도 4번이 단독으로 나온 경우는 한 차례밖에 없었고, 8번은 좀 몇 차례 되죠. 한 두 차례 정도 됩니다. 그리고 이제 만약에 이제 그 18번 같은 경우는 실제로 자주 나온 숫자죠. 18번은 2월도 되고요. 숫자도 좀 자주 나온다. 24번 같은 경우는 자주 나온 숫자는 아닙니다. 근데 오히려 2월수 나올 수도 있겠다. 여기 보시면은 중요한 건 이제 37번도 뜨문뜨문 나온 숫자죠. 이게 실제로 자주 나오는 숫자는 아니다. 그리고 2월도 잘 안 된다. 그러니까 2월이 된다고 치면 뭐 18번이나 24번이 좀 유력하겠죠. 이 통계 패턴 상으로. 또는 45번이겠죠. 45번은 아마도 40번대 중에서는 최고로 많이 나오는 숫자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1번대에서 있던 이 4번이 나왔을 경우, 4번이 나왔을 경우에 그 차출을 보면 일단 20번대는 20번이죠. 그리고 30번대는 31번이나 32번, 40번대는 40번이나 41번 또는 45번, 그죠? 그리고 이제 8번, 이제 만약에 단독으로 8번이 나왔을 경우는 이제 1번 때는 없어요. 지금 4번하고. 그 다음에 10번 때는 11번, 20번 때는 23번, 25번. 요건 다 이웃수가 되겠죠. 23번이나 25번. 그리고 30번 때는 30번, 32번. 그리고 40번 때는 40번. 8번이 나왔을 경우 이러한 숫자가 나올 수도 있겠다. 또 이제 한 차례가 또 있죠. 40번, 8번이 나왔을 경우 1번 때는 6번, 7번, 9번. 근데 이제 6번은 보너스 볼이기 때문에 저는 보너스 볼은 웬만하면 제가 제외를 하죠. 6번이 워낙 자주 나온 숫자이지만 보너스 볼은 나왔기 때문에 1080회차는 저는 빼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1번 때는 어쨌든 7번, 9번이 보이죠. 그리고 10번 때는 11번, 17번, 18번. 그러니까 18번도 2월이 될 수도 있겠다. 18번도 자주 나온 숫자다. 그리고 이제 1번대에서 4번과 8번이 나왔을 경우에는 하여간 1번대는 많지 않죠. 7번, 뭐 9번 정도가 되겠죠. 그리고 이제 18번이 나왔을 경우 단독 18번은 뭐 어차피 숫자가 자주 나오는데 18번이 나왔을 경우에는 지금 20번대는 20번, 27번, 28번. 지금 제가 얘기를 했을 때 나오는 숫자, 자주 나오는 숫자들을 조금 관찰을 해 봐야 된다, 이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18번이 나왔을 때 있는 숫자들 41번도 있죠. 40번대는. 그리고 또 뭐야, 1064 8번이 단독으로 나왔을 경우 지금 또 보이죠? 일단 18번은 어쨌든 2월 될 수도 있고 19번 있고요. 그 다음에 23번, 23번도 역시 잘 나오죠. 그 다음에 32번, 30번, 32번도 아까 보였죠. 그 다음에 또 45번입니다. 그러니까 40번대가 참 제일 어려운데 40번대는 멸을 하게 되면 몇 주 동안 계속 멸을 하고 또 나오면 또 잘 나오고, 그래서 40번대가 상당히 좀 아리송하고 어려운 숫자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여기 또 있죠. 단독으로 8번이 나왔을 경우 이제 1번대를 보면 8번, 그러니까 8번도 2월이 될 수도 있겠죠. 그 다음에 아니 18번에서 지금 잘못 얘기했군요. 18번이 나왔을 경우 이제 1번대는 8번, 9번, 그리고 이제 20번, 그죠? 그래서 아마도 20번 때는 20번이 조금 유력하지 않나 이 생각 들고, 그 다음에 25번, 그 다음에 29번, 30번 때는 33번. 단독으로 나왔을 경우 이렇습니다. 18번이 나왔을 경우. 그 다음에 이제 24번이 나왔을 경우가 있죠. 24번은 1년 동안 딱 단 한 차례인데 2월 되는 경우도 있고요. 24번 나왔죠. 그 다음에 27번, 그 다음에 30번 때는 35번, 37번, 또 45번. 번호들이 겹치는 숫자들을 유심히 좀 봐야 된다, 이런 생각을 갖습니다. 그리고 이제 1년 동안 약 통계 중에 보면 같은 번호, 같은 라인, 무슨 얘기냐면 예를 들어서 뭐 4번이나 8번 또는 뭐 8번이나 뭐 몇 번 이런 식으로 같은 번호 라인이 좀 있죠. 그거를 좀 살펴보면 일단 4번과 8번이 한 차례 나왔죠. 1년 정도 딱 한 번 나왔으면 얼마 되지 않았죠. 1700 나왔을 경우에 그 차추에 이제 숫자를 보면 6번, 그죠? 1짜리는 10번 때는 10번, 11번, 14번. 그러니까 10번 때도 잘 유심히 봐야겠고, 20번 때 없고요. 30번 때는 36번, 38번, 그죠?
그러니까 4번과 8번이 나왔을 경우 요런 숫자들 관찰을 해보자, 이 생각이 들고요. 그 다음에 이제 또 이런 게 있죠. 4번과 24번, 37번이 이렇게 동시에 같은 자리에 나올 때 이것도 1년 정도 되는 통계 중에 딱 한 차례 나왔는데, 4번과 24번, 37번은 역시나 그러면 같은 숫자들, 같은 결부되는 숫자라고 향후에도 생각을 해야겠죠. 그러니까 만약에 조합을 한다면 4번이나 24번을 하든가 24번이나 37번을 하든가 뭐 이런 형태가 되겠죠. 4번, 24번, 37번이 나왔을 때 있는 차출을 보면 20번, 31, 32, 40, 41, 또 45, 45번. 과연 1080회차에 45번 또 나올지 궁금하군요. 그리고 이제 또 이 숫자가 있었습니다. 이제 8번과 45번이 나온 것도 뭐 단 한 차례밖에 없었는데, 그 차추의 이제 숫자를 보면 11번, 그 다음에 23번, 25번, 30번, 뭐 32번, 그 다음에 40번. 그래서 보면 제가 예상하는 토탈 번호를 보면 많이 겹치고 많이 나온다 하는 숫자들을 보면 1번대 같은 경우는 2번, 그리고 5번. 5번은 많이 나온다기보다 요게 좀 미출수죠. 그 다음에 6번이지만 6번은 제가 보너스 벌에서 빼고 오히려 9번. 나머지 이제 한수 같은 경우가 좀 애매하긴 한데, 한수 같은 경우 만약에 지금 이제 이웃수로 따져보면 3번이나 4번이 나왔기 때문에 3번이나 이제 5번은 얘기 때문에 3번, 그죠? 그렇지 않으면 8번에 이제 이웃수로 따지면 7번이 되겠죠. 그래서 3번이나 7번 중에 하나를 여기서 선택을 해야 되지 않나, 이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10번대 같은 경우는 아까 겹쳐진 숫자 11번, 그죠? 그 다음에 19번, 이게 이제 유력, 뭐 좀 주력으로 좀 봐야 되고, 나머지는 저는 이제 보면 13번 또는 14번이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갖습니다. 15번은 장기 미출수니까 요거는 다 염두에 두고 아마도 모서리 쪽에 있는 이 번호들이 나오지 않을까 싶고, 그 다음에 20번대는 아까 겹친 숫자 많이 봤죠. 20번, 그죠? 20번과 이웃수인 23번, 25번, 그 다음에 27번 이렇게 예상을 합니다. 그리고 30번대 뭐 간단 명료하게 얘기하자면 일단 32번과 32번과 35번이 좀 유력을 하고, 나머지는 저는 31번 또는 33번, 그리고 장기 미칠 수 있는 39번 정도가 되겠죠. 39번, 그죠? 근데 이제 아마 다음 주 같은 건 1080회차는 아마도 또 어느 구간 1번대나, 지금 1번대가 지금 7주 동안 나왔기 때문에 뭐 만약에 멸을 한다고 가정을 하면 1번대나 30번대가 5주 동안 나왔거든요. 30번대, 10번대가 3주. 그러니까 1번대 또는 10번대, 30번대가 멸할 수 있는 확률이 크고, 40번대가 아리송하지만 40번대는 나오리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래도 모르죠. 로또라는 게 항상 변화가 있으니까. 40번대는 번호를 보면 40번, 41번, 그리고 이제 이웃수는 44, 그 다음에 1호수가 된다면 45가 되겠죠. 그래서 1080회차도 아무래도 이제 아마 어떤 구간이 멸을 하고 상당히 조합하기가 또 어려워지지 않나 싶습니다. 모양으로 보면 아마도 어떤 한쪽으로 쏠리는 모양이 되지 않을까 싶고, 아무래도 이 번호대들이 지금 다 나왔지만 어느 구간, 멸할 수 있는 구간은 1번대가 7주 나왔고요. 10번대 3주, 30번대 5주. 그러니까 요거를 참고해서 한두 게임 정도는 어느 구간, 특정 구간을 멸을 하고 번호 조합을 하는 게 어떤가 이렇습니다. 하여튼 이게 제가 저번 주에 파일을 잘못 올리고 숫자를 좀 잘못해서 죄송하고요. 다음에는 제대로 좀 더 연구를 좀 똑바로 해서 좋은 번호, 당첨이 될 수 있는 확률이 높을 수 있는 번호들 제대로 연구해 보겠습니다. 하여튼 1080회차 모두 당첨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